네, 안녕하세요. 닌텐도의 다양한 소식을 전하는 채널 스위치 나들입니다. 오늘은 RPG 게임 할인 소식과 더불어 최신 닌텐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합니다. Let's go! 어, 제가 요즘 페르소나 파이브 로얄을 다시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아 맞아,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런 페르소나 아이피를 활용한 페르소나 파이브 택티카입니다. 이름 그대로 페르소나 캐릭터들을 활용을 해서 에스알피지 게임 구성을 한 것이 특징인데요. 스토리는 페르소나 파이브 이후의 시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졸업식을 앞둔 멤버들이 르블랑에 모여서 놀고 있던 중 티비에서 이상현상이 발생을 하고 이 세계로 빠져들게 되면서 펼쳐지는 모험을 그립니다. 하지만 선택할 수 있는 멤버도 세 명이고 난이도 자체도 너무 쉬워서 게임 자체에 대한 승부욕을 자극하거나 재미를 느끼기 힘들다라는 평가가 많이 있었습니다. 또 시스템적인 부분에서도 페르소나 파이브 로얄 기준으로 봐도 아쉬운 부분이 많다라는 평가가 많았는데요. 그럼에도 스토리의 구성 등이 꽤 괜찮다는 평가가 있어서 이번 할인 기간에 구매를 검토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했을 때는 미국 e샵에서만 할인을 했었는데 이제 드디어 국내 e샵에서도 할인을 하네요. 그런 의미에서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했던 멘트를 재탕을 하자면 천구백구십팔 년 발매되었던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를 리메이크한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입니다. 이 리메이크 출시 이전에 스타오션 시리즈는 거의 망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하지만 이번 스타오션 세컨드 스토리 R의 경우는 꽤 좋은 평가를 받았었습니다. 특히 전투 시스템에서도 symbol encounter 방식으로 도입되었고 그것도 꽤 잘 구현되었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는 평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재밌다라는 평가가 많았죠. 특히 투디에서 쓰리디 맵의 조화가 자연스러워서 월드 맵의 탐색을 할 때도 흐름이 끊기지 않게 부드럽게 잘 구현되었다고 합니다. 고에이 테크모의 자회사인 거스트에서 제작한 마리의 아틀리에 잘부르크 연금술사는 아틀리에 시리즈의 이십오 주년 기념작입니다. 왕립 마술학교의 열등생인 마리는 어느 날 선생님으로부터 선생님을 납득시킬 만한 아이템을 완성시키라는 숙제를 받았는데 이를 위해서 연금술의 실력을 올리고 연금술을 위한 조합의 재료를 모으고 전투나 의뢰받은 일들을 해결하는 등의 다양한 일을 해야 합니다. 특히 리메이크 버전에는 오픈 월드의 모험 등 다양한 요소들이 추가가 되었으며 시간에 쫓기지 않고 느긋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무기한 모드나 캐릭터들과의 교류 이벤트의 추가 등 편안한 게임에 초점을 맞추면서 슬로우 라이프 RPG를 표방하고 있다고 합니다. 위쳐3 와일드 헌트는 걱정과는 달리 스위치에서도 꽤 최적화가 잘 되어 있긴 합니다. 물론 걱정보다는 말이죠. 어쨌든 Completed Edition과 일반 에디션 두 개 모두 할인을 하는데 제 추천은 Completed Edition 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이 Completed Edition은 확장팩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게 각각 이십에서 삼십 시간의 플레이 타임이기 때문에 가성비도 좋은 편입니다. 물론 일반 에디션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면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할인하는 김에 장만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게임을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한국어 풀 더빙으로 엑스트라 하나하나까지도 다 한국말을 하기 때문에 게임의 몰입감도 정말 상당하고 오랜 시간 동안 진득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구성이기 때문입니다. 게임의 평가도 매우 좋아서 스위치 버전은 약간 타 콘솔 대비 점수가 떨어지지만 참고로 스위치 버전은 팔십오 점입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고티, 골든 조이스틱 어워드 등 각종 수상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한번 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닌텐도 관련 최신 소식입니다. 이나즈마 일레븐의 체험판 배포 소식인데요. 일본 내에서는 꽤 주목을 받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아직 정식 발매 소식이 정해지지 않아서 좀 아쉽지만 이십팔 일, 그러니까 오늘부터 일본 e숍 등 해외에서 체험판을 다운받을 수 있는데 말씀드린 대로 국내 e숍에서는 아직 정식 일정은 없습니다. 일본 e숍 계정을 가지고 계시다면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프린세스 피치에 대한 장르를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음, 저는 별로 안 팔릴 줄 알았는데 미국, 일본, 영국 등 해외에서 판매 실적은 꽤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정확한 집계는 나오진 않았지만 아마존 미국이나 일본 그리고 영국 등의 국가에서 어, 상위 랭크가 되어 있는데 이런 가운데 프린세스 피치 쇼타임에 대한 장르가 뭐라고 생각하냐고 물어보는 질문이 닌텐도 라이프에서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이 게임 장르에 대해서 의견이 좀 있었나 본데요. 이 게임 장르 규정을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저만 한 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결과를 간단히 살펴보면 우선 삼십오 퍼센트는 액션 어드벤처, 십구 퍼센트는 플랫포머, 그리고 십사 퍼센트가 플랫포머 플러스, 십일 퍼센트는 오픈 월드의 반대격인 close world 쿠포머, 십오 퍼센트는 새로운 장르인 피치매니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양한 장르가 혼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하긴 뭐 게임의 장르가 중요하겠습니까? 재밌으면 되는 거지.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날씨도 봄이네요. 항상 즐거운 게임 하시길 바라며 여러분의 게임 생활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스위치 나들이였습니다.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